농부 모델입니다. 여기 우리 집에 이렇게 쑥이 많은데 여기에 나무가 이렇게 쌓여 있어서 제가 반은 치웠고요, 이미. 그래서 이 쑥을 뜯기 <laughs> 위해서 이 나무를 잘라 놓은 거를 저 대문 쪽으로 치우려고 합니다.
자, 이 나무들이 어디서 왔을까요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우리 집에 잘란 거잖아요, 다 이거.
네, 전부 저희 집 나무들을 가지치기 한 것들입니다. 굉장히 많은 편이죠. 우리 농부 모델님이 열심히 일을 해서 이렇게 이걸 치워서 쑥을 뜯을 모양입니다. <laughs>
여기 봐봐요, 쑥이 얼마나 많은지.
네, 쑥 많이 있어요.
근데 이것 때문에 내가 뜯을 수가 없어서.
자, 요 옆에는 오늘 이렇게 예쁘게 만든 생태 화단이 잘 만들어졌습니다. 저렇게 대추나무 자른 것도 보이고,
소나무도 보이고. 이거 한 번만 더 옮기고 끝내야 될 것 같아요.
네.
너무 일을 많이 했어 오늘. 와. 큰일 합니다, 큰일.
운전도 잘 하시네요. 네, 벌써 많이 옮겼군요.
네.
정리는 어차피 제가 해야 할 것 같습니다.
내가 쑥떡을 하려고 지었지. <laughs> 쑥을 뜯으려고 이걸 치우다니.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꼭 짜서 쑥 인절미를 만들 겁니다. 네, 이제 쑥 인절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쑥을 삶은 것을 이렇게 잘라서 믹서기에 잘라서 넣어주세요. 약간 커팅을 살짝 살짝 해주세요. 좀 부어주세요. 그리고 갈아주세요.
쑥을 넣어줍니다. 먼저 국물은 물은 빼고 위에 건더기만 이렇게 넣어주고, 자, 손으로 이렇게 비벼주세요. 네, 설탕을 제가 여기다가 3스푼 정도 넣었는데 더 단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넣으셔도 됩니다. 설탕을 좀 뿌려줍니다. 이렇게 약간 이렇게 살짝살짝 구멍을 내주시면 떡이 더 잘 찢습니다. 와, 이제 다 잘 쪄졌네요.
찌야 되잖아.
이제 콩고물을 이렇게 <laughs> 또 너무 놀라시네. 많이 넣는다고, 많이 쓴다고. <laughs> 자, 이렇게 뿌려주시고요. 밑에다 깔고요.
적시 갈고 해.
알았어. <laughs> 이렇게. 자,
아, 그렇게 되는구나.
하는 질이 있구나.
뜨겁습니다. 만지지 마세요. 뜨겁습니다. 이렇게 물을 살짝살짝 묻혀서 떼줘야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게 안 보이죠? 이렇게 잠깐 살짝 살짝 제가
여기서 잘 보입니다. 윤기가 쪼르륵 그러네.
<laughs> 윤기가 쪼르륵.
쪼르륵 흘러갑니다. <clears throat>
자, 이거를 이렇게 하면 되게 얇거든요. 자, 이거를 반으로 제가 접어 보겠습니다.
이거 힘도 좋네요.
예, 엄청 무거운데요, 이게.
그건 너무 두꺼워.
안 두껍습니다요. 우리 엄마하고 우리 오빠가 지금 옆에서 이제 맛있는 인절미를 기다리고 있는데 잔소리가 많네요. 잔소리가 많으십니다. <laughs> 만져보실랍니까?
촉감이 뭐 부드럽겠지? <laughs>
촉감이 아주 부드럽습니다. 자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게 이렇게 만들면 이틀 정도 놔둬도 이게 굳지 않더라고요.
애기 피부 같지 뭐.
자, 이 상태에서
또 잘라요.
자, 이게 참 좋더라고요. 접시보다 제가 해보니까 이렇게,
칼보다 좋다.
예, 칼보다 좋죠. 이게 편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또, 자, 이렇게 하나씩 잘라 드릴 테니까 드셔보세요.
뭉치야지.
간단하네.
네, 갖다. <laughs> 그러니까 떡이 이렇게 집에서도 이렇게 떡을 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.
벌써 침이 흐르고 있습니까? <laughs>
네네. 맛있겠네. 응?
너무 길게 잘랐다.
조금 크게 잘랐지.
요래 좀 넣고 동글동글하게 해가요.
그러니까 여기다 드릴까요?
엄마도 이거 해봤지? 엄마 인절미 옛날에
예, 많이 봤지.
비주얼이 좀
많이 봤지.
옛날에
너무 가늘다. 진짜.
외갓집에서 뭐
60년대에 많이 해봤지. 이거 중간에 한번 고를 한번 타야 되겠다. <clears throat>
오늘은 <laughs> 잔소리가 많네요, 다들.
이제 그 먹어봐. 엄마 맛있는 거 한번.
맛있겠지 뭐.
어.
자, 이거 접시.
뭐 누가 만들었는데 안 맛있겠어? 드셔보시오.
자, 드셔보세요. 그거는 좀 모양이 크시기 하네. 그걸 먹어보세요. <laughs> 너무 얇아가지고 좀.
<laughs> 뭐 모양이 거시기 하나.
원래 이렇게 터실터실한 게 맛있어.
엄마 맛있어?
아, 맛있다, 달큰한 게.
음. 야, 오빠도 맛있어? <laughs> 대답이 없어.
아, 꿀맛이네.
아, 뻥치지 말고 꿀은 아니야 이러면서 쑥맛이야.
응.
이거 한번 먹어볼까?
와, 달다.
한 끼 굶고 먹으면 뭐 환장하겠네. <laughs> 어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네. 촉감이 참 좋군요. 보들보들.
<laughs> 이제 무서워서 못 죽겠다. <laughs> 네, 이렇게 쑥을 가지고 오늘은 식구들이랑 인절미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쑥 냄새도 나고 참 맛있습니다.
드시러 오세요.
<laughs> 네. <laughs> 네, 지금까지 농부 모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박수.